기존의 공직에서 열심히 일해온 사람, 무난하니 안정적으로 또 좋은 평가를 받은 그런 분들과는 달리 굉장히 도전적이고 또 혁신적인 그런 후보, 경력이 좀 다르네?
예. 예.
이런 이 느낌들을 도민들이 보면서 야, 우리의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닌가? 뭐 아주 좀 주관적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기대와 호감을 보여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예. 그 말씀하실 때 뭐 주관적이라는 표현을 겸손하게 쓰지 마시고요.
네.
해보니까 훨씬 더 많은 대중들이 저를 알아봐줘서 진가가 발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호남에서도 많이 보시지만 호남 출신 인사들이 엄청 이렇게 애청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남도지사 후보로 지금 뛰겠다고 결심한 신정훈 의원을 잘 살펴보시고요. 다른 후보들도 뭐 좋은 분들 많이 있겠지만 어쨌든 더 좋은 상품을 골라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권리가 또 국민들에게 있기 때문에 신정훈 의원의 진면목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남도지사 지금 김영록 도지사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몇 년 동안 하셨습니까?
8년 했죠.
8년 했죠.
네네.
2018년도에 한번 붙었더라고요.
네네.
그때는 본선에서 졌습니까? 아니면 예선에서 민주당 후보로 졌?
예선에서 졌습니다. 예.
그때 차이가 많이 났습니까?
아, 그렇게 큰 차이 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때도 그러면 나주시장으로 끝을 내고 국회의원을 한번 하고 청와대 그 사이에 이제 청와대에서 지방자치 비서관을 농업비서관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출마를 했는데, 아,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경합이 됐습니까?
아니요, 제가 청와대 농업비서관. 네네네. 네네. 뭐 비슷비슷 하진 않았지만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네네.
그럼 이제 몇 년 만입니까? 그 이후에 2020년도에 다시 이제 국회에 들어오셨고, 24년도도 하시고, 총 3선의 이제 경력을 채웠는데, 이번에 경합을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네. 네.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이 지방자치 현장에서 또 단체장으로서 그리고 국회에서 청와대에서 아마 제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정치권에서 경험하지 않았느냐 생각됩니다.
예, 예.
그리고 충분히 전남 도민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정책적 정치적 역량을 갖췄다. 뭐 이렇게 스스로 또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도 혹시 출마하겠다고 이렇게 출사표 던진 분들이 좀 계십니까?
네네.
누구누구. 이개호 의원도 이번에 출마를 하시는가요?
주철현 의원이 9월 달에 출마 선언했고요.
예, 예.
이계 의원님도 그런 의사를 가지고 계시고, 예, 예.
의사를 가지고 있고, 야,
김영록 지사는 그 전에 뭐 대선 출마에 한번 또 거론돼 가지고 상당히 이미 출마가 기정사실화돼 있습니다.
예. 야, 그럼 이제 호남도 말씀 들어보니까 재미는 있겠습니다. 뭐 구경하는 관객으로서는 아주 호남에 이제 누가 도지사 후보가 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어떻습니까?
네네. 네.
호남의 지사 후보들도 본인의 정치 성향이 대통령과 가깝지 않다 뭐 이런 게 좀 통합니까? 아니면 그 지역의 실제 인지도나 지지도로 이렇게 영향이 될 가능성이 더 높은지 어떻게 보십니까?
뭐 대통령님하고 관계는 굉장히 주요한 그 기준이 될 수는 있죠.
네, 예.
그런데 친불친이라기보다도 중요한 것은 얼마만큼 이재명의 정책, 이재명의 정치, 이걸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 또 실천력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저는 이제 이번 선거는 저는 이재명 정부의 정책을 가장 실험할 수 있는 그 바로미터가 이 전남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저는 전남 정치가 전남 도민에게만 뿐만이 아니고 또 우리 전체 그 진보 진영, 민주 진영에게 굉장히 중요한 관심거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김영록 도지사는 어떤 분입니까? 뭐 있는 그대로 뭐 장점 단점을 좀 말씀하셔서 하지 말까요?
저한테 그걸 무슨 물으면 어떻게 합니까?
근데 김영록 도지사도 잘 모르는, 예.
저는 최소한 이런 정도는 생각합니다.
예.
저는 도전자이니까 조금 책임에서 좀 벗어나 있습니다.
네, 예.
물론 국회의원으로서 책임감도 크죠. 그렇지만 8년 도정을 맡은 분들 입장에서 보면 두려울 것 같습니다.
네.
내가 8년을 이 도정을 맡아가지고 거의 100조 원 가까운 예산을 집행했단 말이에요.
네.
그럼 그 결과물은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네.
수치로 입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표로서 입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선은 저는 만약에 제가 그런 위치라면 두려울 것 같다.
네, 예.
그리고 새롭게 도전하는 사람은 자기의 주장과 정책을 가지고 승부할 수 있지만 지난 8년 동안 두 차례나 도지사를 하신 분이라면 내 도정의 성과가 이거였고 이 부분이 좀 부족했다. 이런 아주 겸손하고 또 이 실제적인 그런 성과를 가지고 이 스타트 라인에 서야 된다.
네.
막연히 이제 대통령께서 이야기하는 뭐 AI, 빅데이터, 데이터 센터, 오픈 AI, 그리고 또 뭡니까 국가 컴퓨팅 센터 등등등 중앙정부에서 이야기하는 대통령의 이 정책이 마치 본인의 정책처럼 이렇게 도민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먼저 본인의 8년 성과에 대해서 도민들에게 진솔하게 고백하고 거기에 대한 평가를 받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국가 예산으로 지역을 발전시키는데 그 결과물이 무엇이냐를 가지고 낱낱이 따져봐야 하는데 또 예산 확보했다 이러면 뭐 국회의원이 했다, 도지사가 했다, 사실 알고 나라가 해준 것이 대부분일 텐데.
네. 네. 저는 거리에 걸린 프랑카드만 갖고는 우리 도민들이 배가 터질 정도로 배부를 겁니다.
예. 예, 예.
그렇지만 그 성과, 그 결과물이 만약에 정말 극심한 지방 소멸에 직면해 있고 또 경제도 침체돼 있고 또 청년들은 떠나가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면 뭔가 우리의 처방이 잘못된 거 아니냐.
네. 예, 예.
새로운 처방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나는 다시 한번 해야 하겠다. 이런 정도의 좀 자기 진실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마치 지나간 8년은 그냥 열심히 했고 앞으로 할 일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자처럼 이야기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지방소멸은 이제 통칭해서 그렇게 하는데 청년의 수도권 유출이 가장 심한 지역이 전남이다.
네.
그럼 거기도 대학도 있고,
지난 5년 동안 6만 5천 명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인구 대비를 보니까 우리나라 1등이에요, 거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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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런 정도의 수준 같으면 거기도 도시가, 자, 동부 쪽에 목포 있죠.
네.
그 다음에 나주 있죠. 이쪽으로 오면 여수, 순천 있죠. 광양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산업적 기반도 있을 텐데 왜 이런 지방 유출을 막지 못하?
네.
오히려 유입을 시켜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근데 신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에너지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도 만드는데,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경합이 이루어지고 정말로 살기 좋은 전남 이렇게 하면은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이야기 안 하고 있다.
네. 네. 네, 네. 네.
뭐 좀 무책임해 보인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죠. 이 도지사께서는 사실 인구 200만의 전남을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지금 180만이 무너졌고요.
네.
청년이 5년 동안 6만 5천 명 이상이 떠나가고 있고요. 노령화 지수는 전국 최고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경제 성장률까지도 마이너스로 지금 돌아서고 있는 이 상황은 뭔가 문제가 있다. 그 문제를 드러내주는 것이 지난 8년 도정을 맡은 분의 솔직한 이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거기서 출발해야죠. 지금 우리가 처한 이 전남의 현황은 그야말로 벼랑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5년 후 전남의 미래를 희망적으로 전망할 수 있겠는가? 10년 후 더 나은 전남을 이야기할 수 있겠는가? 이런 거면 지난 8년에 대한 이 분석을 정확히 해야 되는 것이 전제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애청자 전용 상품을 만들었는데
자동차 보험 또한 보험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보장이 돼 있는지 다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상담 가능하고 즉시 비교 견적해 드리는 1644-1226, 자신 있다 비교하라.
저희가 스픽스 애청자 전용 상품으로 만든 만큼 1644-1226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격려 그리고 혜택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름 민어에 이어 겨울 대방어회 왔습니다. 우와, 가격, 품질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28,900원에 400g 이렇게 포장해서 소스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 전국 최저가격에 도전합니다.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29,900원에 총 400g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비교하라!
스픽스몰.
스픽스몰!